초록, 핑크, 연두, 노랑. 우와, 맛있겠다. 우와, 이제 다 어디 가는 거야? 그렇지. 나 열매들 먹으라고. 내가 다 훔쳐가지 마라.
연이.
우와! 여기 파란색이 터트려졌는데?
이거 원래 터지는 거야.
엄마, 파란색 줘.
맞네. 삼각대랑.
뭐야?
그래, 더 사들고 왔어야 돼.
열매들.
그래, 아까 나도 보고 말한다.
엄마, 파란색 불어줘. 파란색. 엄마, 파란색.
엄마 봐.
엄마, 파란색 있어?
이건 뭔가 좀 이상한데, 위에.
내 열매. 어디 상나요? 우와. 우와. 우리 다 먹자.
너네 이거 그림 다 만들어가지고 나중에는 뭐 갖고 놀라고?
엄마 파랑. 파랑. 엄마 파랑.
파랑 하나밖에 없는데 이제 아니 있네.
파랑 한 개 더 있어? 오, 예, 우리 진짜 맛있겠다. 예, 열어 먹자. 어, 오케이. 야, 맛있겠다. 다 먹었다. 진짜 맛있는 열매.
엄마,
파랑 나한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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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줄걸.
나한테.
와, 열매가 진짜 많은데 나한테 줄걸? 1, 2, 3, 4, 5,
엄마, 나한테 줘.
6, 7, 7.
엄마,
어? 어, 예, 우리 열매 다 먹자. 아, 아니, 내 거.
아니, 어디지? 아까 한 입밖에 어디지?
같이 해.
자, 자, 열매 삽니다. 우와, 우리 다 먹자.
아니야, 아니야, 보여줘.
으아, 살려줘.
보여.
왜 우리 이제 상어한테 잡히는 건 아니야?
상어다. 아,
진짜 웃기다. 우리 이제 냉장고 바꾸자. 우와, 난 이제 자야겠다.
잠깐 물 들어간다, 귀에.
<laughs> 다 잤다. 다 잤다. 와, 이 열매가 둥둥 떠 있다니. 와, 우리 먹기 진짜 편해. 빨간색이 터졌네.
그거 원래 그렇게 터지는 거야.
엄마, 빨간색 좀 해줘.
안 돼.
빨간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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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색.
지금 다 하면 없어, 이제. 몇 개 없어.
어?
몇 개 없어.
어?
나 빨간색만.
있네. 엄마 있어. 엄마 있네.
엄마, 나 너무 더워.
엄마 있어.
어, 빨강 언제 오는 거야? 그치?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눈 밖에.
우리 상어한테 잡히는 건 아니지? 빨강은 괜찮을 텐데.
아, 엄마.
아, 도망쳐!
어?
우리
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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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기다 보크기 고개가 속 보크 보크 보크.
와, 빨리 숨기자. 괴물이 쫓아갈지도 몰라.
예. 예, 빨리.
어, 터지는 줄 알았네.
야, 뻔,
왜?
떨어뜨렸어.
빰빰.
슝.
어? 빨강! 빨리, 빨리 도망쳐! 못해! 못하겠어! 우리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거 이렇게 돗자리 덮어놓으면 안 돼, 나무.
야, 야.
어, 그래 하자. 그래도 돼.
누가 막 느끼자,
내일 하고.
아, 물이 좀 차가울라나?
아니야. 더웠어.
짜자.
차갑진 않을 때.
안 돼. 어떡해. 저희가 나한테 줘! 너 집은 너무 좁아!